오늘 저는 천사의 섬 신안 자은도의 두봉산에 왔습니다. 날씨가 봄날 같은 가을입니다. 굉장히 좀 따뜻하고 덥습니다. 그럼 여기 두봉산 정상에서 잠깐 조망이 좋은 바위로 넘어왔는데 풍경을 볼까요? 저기 해상 풍력단지가 있고 여기 바로 아래가 파란 지붕이 이색적인 자은면 소재지입니다. 멀리 저기는 도초도하고 비금도고요. 여기 추포도, 그리고 여기가 은암대교, 여기 암태도하고 자은도를 연결해주는 다리죠. 저기 멀리 천사대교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좀 더 내려가 볼까요? 시계가 좀 선명하진 않습니다. 오늘 안개도 있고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시야가 선명하지 않은데, 여기 바로 앞에가 이제 암태도 승봉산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산이기도 하고요. 내일 올라갈 생각입니다. 그 너머로는 이제 팔금, 팔금이고요. 이 섬들이 정말 섬들의 고향 천사의 섬이 맞습니다. 어, 봄날 같은 가을에 여기 자은도 두봉산에 와서 즐거운 산행을 시작했고, 남은 시간도 즐겁게 이 산에 머물다 내려갈 생각입니다. 다시 한번 보고 갈까요?